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니모입니다. 제가 갑자기 헤어스타일이 바뀌었죠? 얼마 전에 올린 브러쉬 고데기 편을 확인을 하시면 아실 텐데 제가 원래 이까지 머리를 까만색 머리로 기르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심경의 변화가 생겨가지고 단발로 자르고 처피뱅 그리고 탈색까지 이렇게 해서 머리를 탄생을 시켰습니다. 탈색은 총 3번을 했고요. 지금 컬러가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애쉬 퍼플 컬러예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까만색 머리를 했어서 색이 고르게 빠지지 않아가지고 여기는 살짝 베이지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셀프로 이렇게 탈색이랑 염색 그리고 처피뱅까지 한 거는 완전 완전 마음에 들었는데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헤어스타일 짜잔 하고 변신을 했지만 메이크업에 대해서 전혀 준비를 하지 않았던 터라, 난 너무 머리 생각만 했던 터라, 그래서 연습을 조금 하고 고심을 꽤 한 뒤에 결국 탄생한 메이크업이 이 메이크업이에요. 이 메이크업이 오렌지 오렌지하고 봄, 여름에 특히나 더 예뻐 보이는 메이크업이기는 하지만 요게 인스타그램에서 그렇게 예쁘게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특히 필터를 먹이게 되면 더 더 예쁘게 나오는 메이크업입니다. 그래서 이 메이크업 준비해봤는데 요즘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메이크업 어딨어요? 예쁘기만 하면 장땡이죠. 그래서 이 메이크업 준비해봤으니까 다 같이 시작하도록 하시죠. 출발해볼까요? 출발!
네, 저는 먼저 프라이머를 준비를 했어요. 이상하게 저는 히터 때문인지 가을, 겨울에 화장이 좀 더 잘 뜨더라고요. 그래서 프라이머를 먼저 발라주고 시작합니다. 다음은 베이스를 준비를 했어요. 제 피부에는 보라색 베이스가 조금 더 잘 받는 것 같아서 보라색 베이스로 준비를 했고요. 제가 양 조절 실패를 해서 조금 하얗게 떠 보이긴 하는데 요거 수습하려고 열심히 두드리고 있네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탈색한 머리에는 하얗고 뽀얀 피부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조금 더 밝게 메이크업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양 조절 실패한 것도 있어요. 다음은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진짜 케이트 파운데이션 저한테 너무 잘 맞아요. 이거 진짜 너무 애정하고 잘 쓰고 있는데 요거는 한 번 펌핑으로 얼굴 전체에 커버를 하게 되면 얇고 뽀송한 피부 표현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애정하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편집을 이렇게 놔도 손이 안 보여. <laughs> 밀착력을 위해서 다른 퍼프로 한 번씩 더 눌러주고 있어요. 항상 저는 메이크업 할 때 요 과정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진짜 안 떠요. 다음은 파우더 발라줄게요. 파우더도 컬러 있는 걸 발라주는데 조금 더 화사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컬러감이 있는 파우더를 사용했습니다. 두드리면서 발라줄게요. 다음은 쉐딩입니다. 쉐딩은 미간부터 콧망울까지 발라주고 있는데요. 코끝을 터치하게 되면 코가 짧아 보이면서 조금 더 얼굴이 동안처럼 보이는 효과를 나타낸다고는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과정 빠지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턱을 열심히 깎아줄게요. 제 얼굴형은 옆면, 광대랑 턱 밑부분 이렇게 일자로 쉐딩을 넣어주게 되면 조금 더 제 얼굴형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밝은색 머리색을 가졌기 때문에 조금 밝은 컬러로 눈썹을 그려줄게요. 저는 항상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먼저 빗어준 다음에 일자인데 산을 조금 살리는 그러한 눈썹을 그리고 있어요. 다들 눈썹 그리는 거 힘들어 하시잖아요. 근데 눈썹 정리만 잘 해놔도 눈썹 그리는 거 되게 쉬워요. 눈썹 모양 따라서 그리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다고 제가 잘 그린다는 그런 말은 아니고요. 눈썹을 다 그린 후 스크류 브러쉬로 항상 이렇게 컬러감을 정리하고 있어요. 다음은 아이브로우 마스카라입니다. 저 이 컬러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올리브영에서 그냥 하나 get 했는데 너무너무 예뻐서 맨날 맨날 요거만 쓰고 있습니다. 이걸 롭스에서 샀나 올리브영에서 샀나? 뭐지? 그 다음에 웨이크메이크. 요거는 진짜 너무 기본적인 컬러예요. 추러스 컬러인데 요걸로 저는 요즘에 노즈 쉐딩도 하고 하는데 눈에 베이스로 깔아두면 자연스러운, 진짜 자연스러운 음영 메이크업 탄생이에요. 요거 하나는 진짜 꼭 가지고 계세요. 발색도 괜찮더라고요. 열심히 눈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다음은 더 바디샵 섀도우 사용할게요. 밝은 브라운 컬러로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에 먼저 발라주고 있어요. 쉬머감이 되게 균일하게 예뻐서 저 요즘 맨날 데일리로 요거 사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베이지 컬러로 눈 애교살과 눈 앞머리를 강조해줄게요. 저처럼 눈앞이 막히신 분들은 꼭 해보세요. 눈앞이 훨씬 시원해 보여요. 다음은 뷰티피플 피그먼트 제품 들고 왔어요. 요거는 펄이 너무 영롱하고 예뻐서 진짜 잘 산 아이템이에요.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서 포인트로 살려줄게요. 펄 진짜 예쁘죠? 애교살에도 발라주고 있네요.
다음은 다크한 브라운 컬러 사용할게요. 총알 브러쉬로 눈 뒷부분에 음영을 좀 더 확실하게 줍니다. 그럼 좀 더 깊은 눈매를 연출할 수 있어요. 뷰러를 찝찝해주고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점막을 먼저 채우는데 점막 채우는 과정이 날아가고 이거는 눈두덩이에 살짝 음영 주는 과정인데 요게 남아있네요. 뭐지? 한 번 더 터치해줄게요. 저는 눈 앞머리가 막혀서 앞머리를 조금 더 굵게 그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잡아당기면서 다음은 까만색 붓펜 라이너입니다. 요걸로 눈 점막 근처에 한 줄 가볍게 그려주면 눈이 훨씬 더 또렷하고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 과정 놓치지 않고 하고 있어요. 눈꼬리는 무조건 아래로 처지게 그리고 얇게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러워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눈 언더를 소울 브라운 컬러로 채워줄게요. 너무 진한 컬러가 아닌 컬러를 사용하는 이유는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이고 깊이감이 있게 연출하기 위해서 이 컬러를 눈 중앙까지만 언더를 채워주고 있어요. 가득 채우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픽서로 눈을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 속눈썹을 <laughs> 먼저 고정을 시켜주고 이제 마스카라 준비를 할게요. 픽서가 마를 때까지 하이라이트 들어갑니다. 눈 앞머리와 애교살을 한 번 더 강조해줄게요. 하이라이트만큼 이렇게 시원하게 밝혀지는 게 잘 없더라고요. 그 다음에 섀도우 브러쉬로 코끝을 원하는 부위만 밝혀줍니다. 그 다음 펜 브러쉬로 턱끝까지 강조하고 있어요. 제 얼굴형에는 턱끝은 진짜 필수입니다. <laughs> 그래서 턱끝은 항상 밝혀주고 있어요. 마스카라는 이렇게 두 가지 들어갈 건데요. 하나는 키스미고 하나는 매그넘 마스카라예요. 매그넘 마스카라로 눈의 볼륨을 살려줍니다. 눈 뿌리를 먼저 기점으로 잡고 마스카라를 하고 있어요. 언더도 이렇게 발라주고 있네요. 컬링도 좋아서 요거 진짜 애정하는 마스카라예요. 그 다음에 키스미 마스카라로 롱 래쉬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눈 끝만 터치를 해줘서 이제 길이감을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블러셔 들어갈게요. 저희 원래 오렌지 블러셔 잘 안 하는데 머리 이렇게 탈색하고 나서 오렌지 블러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맨날 맨날 이것만 바르고 있어요. 이것도 웨이크메이크 제품인데요. 요게 컬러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거의 레드? 볼빨간, <laughs> 진짜 볼빨간 레드인데 이렇게 섞어 바르니까 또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오렌지 컬러의 틴트를 발라줍니다.
왜 저렇게 바르는지 <laughs> 모르겠는데 살짝 오버립하면서 발라줄 거라서 베이스 컬러는 블러셔와 맞춰가지고 오렌지 컬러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렇게 립 브러쉬로 아래의 입술을 오버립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숙여가지고 잘 안 보이실 건데 제 입술 이렇게 <laughs> 두껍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삐아 제품인데요. 요 레드가 되게 짱짱하게 예쁜 레드라서 입술 안쪽에를 요 컬러로 강조해주고 있어요. 자, 그럼 메이크업 드디어 끝입니다.
네, 여러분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저는 이 메이크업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해왔는데 특히나 진짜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필터를 입히면 굉장히 예쁜 메이크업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 이 메이크업을 활용을 하실 때는 한두 단계 정도는 생략을 하시고 진행하셔도 무방하신 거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저는 모든 과정을 담기 위해서 영상에 레이어드하는 과정을 모두 다 꾹꾹 눌러 담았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색상, 잘 어울리는 색상을 메이크업에 활용하시면 좀 더 예쁜 본인의 메이크업이 탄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재미있고 풍부한 영상 들고 오도록 할게요. 그 전에 여기 누르면 구독하기, 밑에 여기 영상들도 좀 더 재밌는 영상 준비했으니까 눌러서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릴게요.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시고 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이!